타오른다. 불타오른다. 내 영혼이! 넌 기류?
시그너와 우리 다크 시그너의 전쟁이 시작된다.
듀얼!
듀얼!
내 차례다. 카드를 덮어두겠다. 카드를 엎어놓지. 몬스터를 엎어놓지. 차례를 마치지. 자, 공격해라!
내 차례다! 드로우! 인페르니티 리로더! 카드를 덮어주겠다. 카드를 세트! 너무 간단히 죽지. 인페르니티 리로더로 공격!
어설프군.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
으아! 짜릿한 데미지다. 벌써 쓰러지면 안 되지.
자, 내 차례다.
차례를 마치겠다.
드로우!
함정 발동! 인페르니티 인페르노!
나와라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카드를 엎어놓지. 배틀이다! 오직 섬멸.
핸드리스 콤보를 시작한다. 지속 함정! 핸드리스 페이크!
받아라! 이 녀석에게 다이렉트 공격!
야가 빠진 짓을!
차례를 마치지. 자, 공격해라!
야! <laughs> 내 차례다! 드로우! 인페르니티 리로더! 이걸로 내 패는 제로가 된다. 핸드리스 페이크의 효과 발동! 인페르니티 리로더의 효과 발동!
겨우 이 정도냐?
벌써 쓰러지면 안 되지.
가차없이 간다.
차례를 마치겠다.
내 드로우! 똑똑히 보도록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엎어둔 카드 오픈! 속공 마법 발동! 배틀이다! 오직 섬멸,
이걸로 내 패는 제로가 된다. 핸드리스 페이크의 효과 발동! 으아! 까불지 마라!
오직 섬멸만이 있을 뿐! 다이렉트 공격!
다음에는 박살을 내주마!
지박신 따위 두려워할 것 같으냐?